미끄럽다. 그지? 비어서. 내 어제 그 신발 신고 왔으면 미끄러웠을 것 같아. 이게 나뭇잎도 떨어져 있고 그러니까.
안녕하십니까, 와써버스입니다. 자, 이제 출근을 합니다. 현재 시각은 1시 55분인데 조금 일찍 갑니다. 오늘은 세탕인데 오후 조입니다. 근 15시 55분, 그러니까 4시경에 첫 차가 있어요. 밤 한 9시 넘어서 10시에, 한 12시 전에 집에 올 거는 같은데, 오늘 오후다 보니까 오전에는 와이프랑 같이 산책 등산 좀 하고 왔더니 좀 피곤해요. 예, <laughs> 운동하고 났더니 피곤해. 왜 그러냐면 제가 어제 한 10시경 잤는데 새벽 한 4시쯤 깼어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좀 피로가 몰려오길래 좀 눈 좀 붙인다고 누웠는데 잠이 안 와. 밤잠을 잘 잤나 봐. 그러니까 피곤은 한데 자고는 싶은데 눈을 감으니까 잠은 안 들고.
도로가 좁아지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에이, 에라 모르겠다. 조금 일찍 가자 그냥. 저기 휴게실 가서 선배님들 왔다 갔다 하니까 얼굴 뵈면서 인사하고 그러면서 시간을 보내자 하고 조금 더 일찍 갑니다. 비는 그쳤네요. 이제 모처럼 비는 그쳤고, 근데 해는 안 나요. 하늘에 먹구름이 잔뜩 있고, 어제 겉옷을 입어보니까 조금 덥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와이셔츠 차림으로 출근을 합니다. 그냥 오늘은 예상컨대 한 탕은 무조건 이상 할 것 같고 한 두 탕까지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면서 갑니다. 세 탕은 너무 피곤해요. 아마 세 탕짜리인데 세 탕 다 주시지는 않을 것 같고, 그래도 이제 어제 말씀드렸지만 우리 바로 위에 선배 <clears throat> 이주 선배예요. 이주. 운전을 원래부터 이제 잘 하셨고 처음부터 잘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배차가 빨리 왔고 기본 두 달을 해야 되는데 평균적으로 한 달하고 며칠 사이에 이제 배차 받으셨어요. 그만큼 잘한다는 얘기죠. 선배님의 뒤를 이어서 열심히 해서 배차 빨리 받는 게 좋은 건 아닌데, 그 안전에 대한 것, 특히 안전에 대한 것에 좀 몸이 익어서 정말 잘 방어할 수 노련미가 조금 보일 때 그때 내보내시는 것 같은데, 아무튼 열심히 해서 빨리 습득을 해서 배차를 받는 그날까지 아무도 알 수 없어요. 며칠 전에 알려주기 때문에 아무도 알 수 없지만 오늘도 열심히 해볼 생각입니다.
이상 없고, 배터리 이상 없고.
이번 정류장은 통일교역 2번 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하늘길역 2번 이번 정류장은 다음 정류장은
그거 앞으로
서울대 강남을 통해 고난도 희망
그냥 배우면 돼요, 배우면 돼요. 그냥.
아니, 야간에 저거 좀
일단지
영경이 저 신경 쓰지 마세요.
다음 정류장 장애 2번 일단지
내가 나오고 하다가 좀 위험해서 내가
안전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버스가 완전히 정차하고 모두 자리에서
뭐 시야를 확보해야지. 그냥 가다가 시야가 좋아지는 거야. 그러니까 하면서 뭐 2, 3단지 같은 데 들어가는데 그것도 얘기를 좀 해주면 거기는 내가 그 통역을
이번 정류장은 다음 정류장 이번 정류장은 이번 정류장역 이 정류장입니다.
다 올라오고 저기 뭐야
다음 정류장
안전주의로 와, 안전주의.
예, 13단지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 그런 데로 그렇게 하고, 어릴 때도 마찬가지지.
승객 여러분, 하차하실 때에는
예, 예.
내가 뭐,
버스가 완전히 정차 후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건 자의적으로 해야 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차선 생겼다고 그대로 가면은 그게 거기에서 나무는 이렇게 돼 있고, 안 되잖아. 다들 방어운전, 안전주의, 응?
예.
기본이죠.
팔을 이래 돌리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 진짜 천천히
이번 정류장은 주식사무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고덕 비즈밸리 입구교차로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고덕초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덕일동로 2번 출구입니다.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승하차 시 손잡이를 잡아주시고 휴대전화 사용을 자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 도착.
자, 모든 일정이 다 끝났습니다. 퇴근하고 있고요. 네, 오늘은 주차까지, 후진 주차까지 딱 마무리 잘하고 퇴근합니다. 퇴근 무렵에 빗발이 날리기 시작하는데 잠시 후에 봅시다. 집에 와이프한테 일 끝났다고 간다고 얘기를 해주고 그렇게 가겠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머릿속에 시뮬레이션을 좀 했죠. 양쪽에 버스가 있다. 그러면 이 버스로 후진해서 들어가기 위해서는 최소의 각을 만들어야 된다. 들어가면서 양 사이드를 보면서 간격을 맞추자. 이런 식으로 이제 계산을 하고 있다가 오늘 그대로 실행을 했어요. 그랬더니 한 방에 오케이. 또 시간대가 잘 맞네요. 앞뒤로. 배차 시간이 너무 잘 맞아서 그냥 이제 확실히 좀 굳혔어요. 나중에 배차를 받더라도 요 정도의 운행 속도, 간격을 맞추면 배차 이제 간격 때문에 뭔가 말썽은 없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사부님이 가끔 견습생들한테 구내 식당의 거를 사주십니다.
시속 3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사주신다고 했어요.
주변
며칠 전에 저한테 밥 먹자고 했는데 제가 그때 동료들하고 같이 먹기로 한 것도 있었고 이미 사둔 것도 있었고, 그래서 사장님 죄송한데 오늘은 동료들하고 먹겠습니다 이렇게 했더니 이제 오늘에서야 밥 먹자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구내식당에 올라가서 식사를 했습니다.
1
오늘 촬영 여기까지 하고요. 저도 오늘 이제 집에 가는 길이니까 좀 피곤하네요. 왜냐면 저도 운전도 하고 안 하기도 하고 뒷자리에 앉아 있기도 했지만 그 있는 순간이 계속 이제 좀 긴장을 하는 상태거든요. 사수님 하시는 말씀을 놓칠 수는 없으니까 계속 이제 귀담아 듣는다고 긴장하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퇴근을 다 마무리하고 퇴근을 딱 할 때 되니까 피곤합니다. <laughs> 자, 내일은 또 열심히 쉬겠습니다. 내일 우리 사부님이 쉬는 날이라서 같이 쉽니다. 쉬고 그 다음날 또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0대 여러분, 견습사원 여러분, 버스를 준비하시는 여러분, 무조건 화이팅 하십시오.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진짜 화이팅 하셔야 돼요. 사수가 막 뭐라 할 수 있어요. 욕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거 다 이겨내셔야 돼요. 기분 상한다고, 또 주눅 든다고 스스로 포기하면 사부도 포기합니다.
과속 단속
근데 스스로 포기 안 하면 사부도 포기 안 해요. 우리 사부 좋은 사부예요.
약.